오늘은 쾌감 개지리는 직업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데드아이라는 직업인데요. 거두절미하고 바로 써보도록 하죠. 일단 데드아이는 적을 죽이면 쿨타임을 바로 회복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바로 이 점 때문에 쾌감이 지리는 직업이라 얘기한 건데요. 하지만 이런 데드아이도 단점이 있습니다. 가까이에서 때리면 데미지가 약해진다는 것이죠. 이것 때문에 한방에 죽이지 못하니 쿨타임도 회복이 안 되는 개같은 상황이 벌어지죠. 다만 멀리서만 때린다면
First blood.
Double triple kill.
이렇게 재밌게 플레이할 수도 있죠.
First blood.
Double kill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데드아이의 단점 역시 보스전에서도 드러납니다. 대부분의 보스는 한방에 안 뒤지기 때문에 데드아이가 활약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은 저처럼 혼자 하지 마시고 꼭 사람들이랑 같이 하시길. 이상 쾌감 개지리는 직업 데드아이였습니다. 혹시 제가 또 해줬으면 하는 직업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.